그리고 이제 엘리트 스포츠라는 단어가 전 좀 싫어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우리나라 축구가 크로아티아랑 벨기에랑 이번에 우리나라가 협약을 맺었나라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벨기에랑 크로아티아랑 우리가 협약을 맺어서 대한민국 축구를 발전시키겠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들이랑 협약을 맺은 건 너무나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축구가 발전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물론 그런 걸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수뇌부들이 그걸 전달받고 그 아랫사람들한테 제대로 전달을 안 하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8인제를 하는 축구에 대해서도 어제 많이 물어보셨잖아요. 유소년 축구 8인제로 바뀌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저는 솔직히 큰 의미를 못 느껴요. 8인제로 변형을 시켜서 축구를 한다? 어차피 나이가 들면 11대 11을 하는데 왜 굳이 8인제로 가야 되지? 라는 생각이 전 솔직히 많아요. 이건 뭐 제가 답은 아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굳이 왜 8인제로 바꿔? 그 8인제로 바꾸는 이유 중 하나는 딱 하나예요. 8인제로 바꾸면 선수들이 공을 더 터치를 많이 한다. 선수들이 큰 경기장보단 작은 경기장에서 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그만큼 더 많이 뛰고 그만큼 더 공을 만질 시간이 많이 늘어난다라고 했는데, 어허, 훈련 때 다 하면 되고 훈련 때 공 가지고 많이 하면 되고요. 훈련 때 뛰는 거 줄이고 훈련 때 8대8 8인제 많이 하면 되고요. 훈련 때 미니 small side game 많이 하면 되지, 왜 어차피 나이가 들면 11대 11을 뛰는데 지금 8대8을 뛰게 하는가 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물론 8대8을 뛰거나 5대5를 뛰면 거기서 오는 장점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건 다 훈련에서 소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경기 때 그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죠. 물론 이제 그걸 통해서 분명히 장점도 있을 거고 단점도 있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8인제를 간다고 해서 갑자기 우리나라 축구가 잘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이유가, 8인제를 갔을 때, 8인제에 갔을 때 선수들이 결국 감독이 하라는 대로 하고 명령을 받으면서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선수가 된다, 리모컨 된 선수가 된다라고 하면 똑같은 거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이 창의성이 생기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이 자유롭게 축구를 할 수 있는지, 축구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지 그거 연구하는 게 더 중요하지, 해외가 어떻게 하고 있으니 걔네 따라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가 아니라 지도자들을 변형시킬 수 있는, 우리 지도자들의 생각과 사고 자체가 바뀔 수 있는 그런 연수나 이런 걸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근데 11인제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8인제 축구가 경기 중 감독 지시 금지, 골키퍼 하프라인의 골킥 금지까지 괜찮지 않나요? 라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8인제 축구를 해서 경기 중 감독에게 지시를 한다? 골키퍼가 하프라인까지 골킥을 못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는, 그러면 11대 11 할 때, 11대 11 할 때 골킥 안 차나요? 한단 말이야. 그러면 에데르슨이 하프라인 넘겨가지고 상대방 페널티 박스까지 공을 찰 줄 아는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이 한 번에 어시스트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능력을 그럼 못 키우는 거 아닐까요? 선수가 내가 지금 부담을 너무 느끼고 내가 압박감을 너무 많이 느껴서 빌드업하기 싫어. 그럼 그 선수가 가끔은 수비수한테 라인 올려서 킥을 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거를 망치는 게 아닐까요?
전 그렇게도 생각을 해요. 물론 장단점이 있겠죠. 뭐 골키퍼의 패스 능력이 늘 수 있겠다, 혹은 상대가 압박을 할 때 빌드업에 대해서 내가 좀 더 강해질 수 있겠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사람이 계속 실수를 통해서 늘 수 있는데 그 늘 수 있는 조건 중 하나는 환경이에요. 이 아이가 실수를 반복하고 실수를 반복하고 실수를 반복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괜찮아, 너 그 실수 지금은 당연히 겪어야 되는 거고 그 실수를 통해서 네가 하나하나씩 나아가면 돼. 방금 이 실수 왜 한 거 같아? 이 장면에서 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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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더 좋았어 라고 했으면 그 아이가 그 상황을 통해서 실수를 통해서 성장을 하고 실수를 통해서 그게 분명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계속 실수를 해. 막 실수하고 실수하고 실수하는데 경기 끝나고 나서 경기 도중에 소리 못 지르고 감독이 지시 못하니까 경기 끝나고 나서 야, 이 새끼야, 너 왜 그딴 실수를 해? 이러면 그 선수는 그 늪에 빠져요. 그 실수의 늪에 빠지게 되고 그 실수의 늪에 빠지는 순간 이제 공을 잡는 게 무서워지고 축구가 무서워지고 멀리하고 싶어지고 이렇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지시를 안 하는 게 안 좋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저는 축구할 때도 성인들도 그래요. 성인들도 감독이 지시를 하고 감독의 말을 안 따르면 그 선수는 뛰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와 같이 감독의 지시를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지시가, 그러니까 그 지시하는 사람이 문제지 그 지시를 하는 게 문제는 아니란 말이야. 이 아이가 축구를 배우거나 이 아이가 뭔가를 할 때 혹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부모의 지시를 잘 받거나 선생님이 어떤 거에 대한 지시를 해줬을 때 그게 도움이 되잖아요. 그게 절대 안 되는 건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 전쟁터에 나갔어. 전쟁터에 나갔는데 이 어린 아이가 총을 쏠 줄 몰라. 그럼 어떻게 쏘는지 지시해줘야지. 전 그거라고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시 자체를 안 하게 만들었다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시 자체를 못하게 한다는 거는 물론 하겠지만 그 지시 자체를 금지했다고 하셨잖아요. 전 그건 절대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시를 할 수 있어야죠, 무조건. 네. 그렇게 배우셨으니까 그렇죠. 제가 그렇게 배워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네, 맞아요. 근데 저 영국에서 욕 많이 먹었어요. 제가 영국에서 축구선수 생활할 때는 여러분, 제가 영국에서 체력훈련 올린 거 아시죠? 그게 뭐야? 존나게 뛰는 거예요. 저 가르쳤던 감독님들은 무조건 화내는 스타일들이었어요. 영국에서 화 엄청 내고요. 저한테 스트레스 엄청 주고요. 한 번은 어떤 사건까지 있었는 줄 알아요? 제가 서러워서 울었어요. 제가 브리스톨 로버스에서 그 3부 리그 18세 엘리트 팀에서 있었을 때예요. 그때 A팀이 있고 B팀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1학년이었기 때문에 B팀에 있었는데 이제 A팀이랑 경기를 뛴 거예요. 자체 경기를. 근데 한국과는 다르게 선배고 뭐고 나발이고 없어. 내가 지금 A팀 선수들 태클 이겨야 되고 1대1 이겨야지 내가 A팀에 들어가서 경기를 뛸 거 아니야. 근데 그때 그 당시가 FA컵 있고 이럴 때여가지고 우리가 이제 리버풀이랑 뛰기 한 며칠 전이었어요. 리버풀 18세 팀이랑 FA컵에서 뛰기 며칠 전이어서 나 거기 너무 들어가고 싶은 거야. 벤치 안에라도 어떻게든 들어가고 싶으니까 경기 뛸 때 엄청 열정적으로 뛰었어요. 내가 수비형 미드필드 봤는데 막 슬라이딩 태클 깔고 막 인터셉트 다 하고 막 치고 나가고 슈팅 때리고 막 엄청 열심히 뛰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B팀이 A팀을 1대0으로 이기고 있었어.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A팀 감독이랑 B팀 감독이 따로따로 있잖아요. 엄청나게 제가 열심히 뛰고 있는 상태에서 A팀 감독은 화가 난 거야. 왜냐면 리버풀전이 코앞인데 B팀한테 지고 있으니까 답답하지. 자기가 원하는 게 안 나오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어떻게 됐냐면 A팀 감독님이 점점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나셔가지고 이 A팀 감독이 이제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어. 아니면 라커룸 가는 뭐 담배 피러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도중에 공이 그쪽으로 나간 거야. 이제 우리 편이 인터셉트를 했고 공이 그쪽으로 나간 거야. 그래서 공이 나갔는데 빨리 속공하면 좋잖아요. 내가 이제 공을 주스로 뛰어가고 있는데 감독이 거기 있으니까 Hey, hey, give me the ball 막 이랬어요. Yes, yes. 그 사람 이름이, 아, 이름은 말하면 안 되구나. 그 감독님 이름이 만약에 톰이라고 칠게요. Hey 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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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please, ball please 이랬어. 공 달라고. 근데 갑자기 감독이 빡쳐가지고 공 땅에 던지면서 내가 볼보야 이 새끼야, 니가 주워와 이러면서 나한테 화를 빼내는 거야. 진짜 저는 그거 듣고 막 현타가 왔죠. 아, 나 그냥 이기고 싶은 건데, 난 당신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뛰는 건데 왜 나한테 갑자기, 아, 약간 눈물 날 것 같네. <laughs> 나한테 막 그런 욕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 얼마나 서럽겠어요. 나는 지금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태클 깔고 여기 막 그 인조잔디에서 뛰니까 슬라이딩 태클하면 여기 다 까지잖아요. 막 그렇게 뛰고 있는데 나한테 뭐라 하니까 이제 나는 서러웠어. 엄청 서러웠어. 근데 그러고 나서 더 서러웠던 게 뭐냐면, 그러고 나서 우리가 1대 0으로 계속 이기고 있다가 2대 0까지 갔어요. 2대 0인 순간 때 이제 2대 1이 된 거야. A팀에서 어떤 선수가 골을 넣어서 2대 1이 됐어. 그리고 마지막 2대 2까지 갔어. 결국에는 이제 90분 자체 경기를 뛰었거든요. 2대 2까지 가고 한 2분인가 남긴 상황에서 우리가 빌드업을 해서 B팀이 빌드업을 해서 막 크로스 위치까지 가고 왼쪽에서 cutback을 해줬는데 그거 내가 공을 딱 잡은 거야. 내가 잡았는데 이거는 그냥 슈팅을 때려야 되는 장면이었어. 그 슈팅을 때리는 장면에서 내가 에라 모르겠더냐 슈팅을 때렸는데 내 옆에 있는 애가 비어있긴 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중거리 슈팅을 많이 때리던 사람이었고 중거리 슈팅을 때려서 골을 많이 넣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딱 공이 튀기고 나오자마자 내가 중거리 슈팅을 딱 때렸는데 이제 그게 홈런이 된 거야. 그 홈런이 되자마자 이번엔 B팀 감독이 나한테, 아, 그때 제가 영어 이름을 썼어요. 제임스예요. 제임스, what the fuck 이러는 거야. 왜 슛하냐고, 거기서 쟤한테 패스해야지 왜 슛하냐. 야, 이 미친 새끼야, 너 거기서 슈팅하면 어때. 이 인간 막 쌍욕이란 쌍욕을 다 들었어요. 그래서 경기가 2대2로 끝이 났어. 끝이 나고 이제 A팀이랑 B팀이랑 다 같이 조깅하면서 이렇게 일자로 조깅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뛰면서 몸 푼단 말이야. 스트레칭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날 이제 비가 오는 거야 갑자기. 근데 몸 푸는데 비 오는데 너무 서러운 거야. A팀 감독한테 욕 먹었지, B팀 감독한테 욕 먹었지. 나는 잘 보이려고 열심히 노력한 것 뿐이고 리버풀 경기 때 벤치에 들고 싶었지.
너무 서러워. 근데 그 서러움이 왜 더 서러웠냐면, 와, 내가 한국인이어서 그런가? 아, 내가 아시안이어서 이렇게 진짜 이런가? 이런 생각이 그냥 괜히 드는 거야. 그러면서 그날 엄청 울었어요, 진짜. 예, 엄청 울고 막 서러워하고 했죠. 그랬던 사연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말하냐면, 영국이라고 스페인이라고 미국이라고 뭐 유럽이라고 해서 감독이 막 착하고 막 애 오면 우쭈쭈쭈 우리 애기 너무 잘한다, 우리 선수 너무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영국에 가면 더 미친 사람들 많아요. 막 그냥 감독하다가 물병 집어 던지고 막, 여러분 축구 보면 아시잖아요. 프리미어리그에서 뭐예요? 막 축구하다가 지면은 막 무링요 같은 경우도 막 물병 막 차고 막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인간이 중요한데 그 좋은 인간, 좋은 감독이 많이 생기려면 그 위에 있는 시스템과 환경이 중요하죠. 그 전체적인 시스템과 환경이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엇나갈 사람도 제대로 갈 수 있고, 혹은 엇나갈 수 있었던 코치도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환경이 우선 잘 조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안에 감독들이 혹은 코치들, 좋은 선수들이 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 안에서는 또 감독 본인 스스로 깨어있고 싶고 본인 스스로 그런 스타일이 되고 싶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거고, 무조건 유럽에 대한 로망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유럽이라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저희 가르쳤던 감독들은 다 다혈질이었어요, 영국에서. 그리고 영상 끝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여러분들, 프로도 한때는 아마추어였습니다. 예, 프로도 한때는 아마추어였고, 그 말이 즉시 무엇이냐, 어느 누구든지 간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잘한다면 아마추어에서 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고, 절대 여러분이 꿈꾸는 거에 있어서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PT Trainlikepros. 우리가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항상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게 갖춰져 있어야 할지 구체화해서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예요. 우리나라, 솔직히 제가 KFA 지도자 교육 코스를 안 밟아봐서 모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도자 교육을 할